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이 제가 어제 영상 올린 대로 예, 오늘부터 이제 하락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계속해서 하락을 할 것이고, 이번 달 말에서 칠월까지는, 칠월 초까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예, 이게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 이번에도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여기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시나리오 일, 시즌이 완전히 종료된 거냐, 전반전, 네, 두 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시즌이 완전히 종료가 된 거냐, 두 번째, 시즌 전반전만 종료가 된 거냐. 이거는 어떠, 어떻게 판, 판단을 하냐면요. 일단 시나리오 일로 간다, 시즌이 완전히 끝났다 라고 하면요, 어, 이번 유월 칠월에 유, 유월에서 칠월까지 조정을 마친 후에 밑으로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럼 시즌 끝난 거고요. 시나리오 이, 시즌 전반전만 종료가 된 거다라고 하면은 칠월 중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돼요. 예. 비트코인이 칠월 중으로는 빠르면 유월 말이고요. 늦어도 칠월 안으로는요, 방향을 다시 반등하는 방향을 잡아줘야지만이, 예, 지금은 시, 시즌이 전반전이 종료가 됐고 후반전이 시작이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면 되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현재 지금 에이비씨파, 마지막 C파를 조정, 이제 엘리엇 파동 마, 마무리 조정 단계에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하나, 둘, 셋, 세 군데 이제 지지선이 있어요. 크게 세 군데 지지선이 있는데요. 여기서 처음에 음, 육만, 육, 아, 육천, 한화로 말씀드릴게요. 한화. 업비트니까 이게. 육천만 원 초반대를 보느냐. 그 두 번째는 육천만 원이 깨지고 오천, 오천 후반대를 보느냐. 마지막 지지선. 만약에 오월달 안으로 이게 빠르게 조정이 마무리된다고 하면은, 어, 그러면은 오천, 오천 중반까지는 안 갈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마지막 조정 C파가 오천 중반에서 끝날 리가 없어요. 이게 지금. 예. 왜냐면은 여기 지금 전 저점보다 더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는 건데, 이거는 파동 이론상 말이 안 되거든요. 무조건 이 전 저점보다 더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마무리가 될 거면은요. 그러면은 분명히 충분한 시간을 끌고 가면서 조, 조정 하락을 하면서 적어도 오월 말까지는 계속해서 조정 국면으로 접어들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중간에 일시적인 반등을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 더 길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칠월 달까지도 조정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칠월 조정까지 간다고 하면 삼천만 원 후반대까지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될 게, 어, 매수 진입을 한다고 하기보다는 지금은 계속해서 현금 관망을 할 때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자, 대충 설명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리해 드릴게요. 자, 시나리오 일, 이가 있어요. 일은 시즌이 완전히 종료된 거다. 이는 전반전만 종료가 된 거다. 그거는 칠월, 칠월 달 안으로 알 수 있다. 네, 차트의 모양을 보면 되고요. 칠월까지 갔는데도 계속 조정이 받고 지금 전, 전 지지선까지 지금 계속 내려가는 모습이 보인다. 전형적인 이게 지금 상승 flag, 형, 상승 flag 패턴이에요. 이거를 가지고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 제가. 음, 이건가? 네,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 보시면은 전형적인 상승 flag 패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왜 밑으로 내려가는데 하락 flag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요. 밑으로 간다고 해서 하락 flag 아니에요. 이게 상승을 위한 패턴이기 때문에 상승 flag 패턴이다. Flag 깃발 모양이죠. 예, 상승 flag 패턴이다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 이렇게 조정을 맞춘 다음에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야지 깔끔하게 엘리엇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A, B, C파까지 조정이 된 후에 상승 flag를 그리다가 반등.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정말 삼천만 원 후반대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정리 다시 드릴게요. 칠월 단을 볼 수 있고 최대 삼천만 원 후반까지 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김치코인이 막 오르고 있잖아요. 갑자기 김치코인들이 지금 막 반등을 하고 김치 불장이 갑자기 왔는데요. 이거 속지 마세요. 지금 지금 김치 불장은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네. 이게 지금 보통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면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지금. 아, 잠시만요. 지금요. 네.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보여드릴게요. 네. 사십사 퍼센트예요. 보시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Dominance가 무너진다. 그리고 두 번째, 음. 김치 프리미엄. 아이, 잠시만요. 채팅, 채팅창에 지금 욕설이 있어가지고. 네, 김치 프리미엄 십일 퍼센트 김프가 낀다. 제가 어저께 영상 올리고 나서 밤새 제가 모니터링을 했어요. 시장 움직임을 보려고. 되게 소름 돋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김치 프리미엄이 이십 퍼센트 넘어갔었어요. 어제 새벽에 다섯 시 정도에 일시적으로 김프가 이십, 막 여기 알이피 이거 어거거든요. 어거. 이 코인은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었고요. 이 이더리움 클래식도 장난 아니었고 전체적으로 김프가 이십 퍼센트가 확 넘어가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더 놀라운 건요. 해외, 해외 이제 코인 시장은 다 하락을 하는데 우리나라 업비트 있죠. 업비트는요 오히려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 사람들이 이제 지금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도 그동안 이게 하락 상승을 봐, 봐, 보다 보니까 여기서 뭘 생각을 하냐면은 어 이거 일시적으로 패닉 셀이다, 일시적인 조정이다, 지금 주워야 된다 해서 진입을 합니다. 예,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에 있는 사람들이, 업비트 하는 사람들이 해외는 지금 막 빠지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빠지니까는 여기서 주, 계속 죽는 거예요. 지금 죽는 구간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주워야 담아야 된다. 떨어질 때 사, 사야 된다. 어? 매수는 떨어질 때 하고 오를 때 팔아야 된다. 이제 이걸 사람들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어서 어제 업비트는 오히려 시세가 오르고 해외는 떨어지면서 김치 프리미엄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끼는 경우가 발생을 했어요. 이걸 보면서 저는 굉장히 무서웠거든요. 진짜 이 사람들 어떻게 되려고 이러냐. 진짜 큰일 납니다. 지금 여기서 매수하는 건요, 진짜 도박의 영역이에요. 도박의 영역. 지금 매수하는요, 지금 매수하면요, 도박의 영역이에요. 도박의 영역. 이거 진짜 타짜들만 지금 하는 거예요. 예. 난 정말 단타로, 어, 보여주겠다. 어? 내가 진짜 지금 이런, 이런 상황에 도박을 해가지고 한번 보여주겠다 하는 사람들은 지금 김치코인 매수해도 상관없어요. 예. 김치코인도 막 오르는 것들 막 해가지고 단타 쳐가지고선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쭉 먹고선 뭐 그런 식으로 단타를 치겠다, 도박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도 상관이 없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요, 열 번, 열 번 올라도 한 번, 한 번 내리, 내, 내리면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거예요. 열 번을 맞추, 맞춰도요, 한 번 이제 하락을 맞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올랐던 거 다 반납하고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 그러고선 계속 뭐 그때부터는 이제 혼자 또 희망으로 돌리죠. 아, 존버한다. 어, 버티면 오르는데 버티면 올라요. 예, 맞아요. 버티면 올라요. 버티면 오른다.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거든요. 코인 시장. 버티면 오른다. 근데 우리는 기회비용 생각해야 돼요.
진짜로 독한 사람들 이, 삼 년도 버티고요. 진짜 사 년 전에 물린 사람들요, 사 년 동안 버텨가지고서는 졸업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삼, 사 년 버티면 오릅니다. 분명히 본전 이상 올라가고 이득을 보고 더 크게 수익 내가지고선 졸업하는 게 이 코인 시장이 맞아요. 근데요, 삼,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요, 본인의 멘탈이 견딜 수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투자한 자금이 언제, 어, 어떠한 이유로 소비가 돼야 되는 자금인지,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의 상황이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내가 여윳돈이 있고 지금 난 이거 날려도 되는 돈이다라고 하면요, 지금 진입하세요. 예. 해가지고선 진짜 마지막 그, 어, 피날레를 즐기시면 되고요. 도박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내가, 아, 지금 내, 자, 지금 내가 투자하는 이 금액은 나한테 굉장히 지금 소중하고 이거 없으면 좀 문제가 생긴다. 어, 그러면 무조건 지금 현금 확보 해가지고 관망하세요. 말씀드렸어요. 지금 막 김치 코인들 막 오른다고 해서 이거 타면요, 분명히 큰일 납니다. 왜냐면 지금 지수 자체가 꺾이면서 하락 시그널을 그리고 있는데, 예? 보시면 하락 시그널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김치코인 불장 왔다고 타잖아요. 그거 거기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수 있거든요. 까딱 잘못하면 그거 마이너스 다 뱉는 거예요. 그거 먹은 만큼 다 뱉는 거라고요. 예. 그 다음에 물리면요, 진짜 만약에 이게 전반전이 아니고 후반전, 이제 뭐 시즌이 완전히 끝난 거다 하면요, 진짜 이, 삼 년 기다려야 돼요. 이, 삼 년, 이, 삼 년 동안 본인이 버틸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정리를 해드릴게요. 삼천만 원 후반까지 볼 수 있고요. 김치 불장은 페이크예요. 지금 dominance 무너지면서 그 유동성이 지금 일시적으로 알트코인 한번 순환 펌핑 줬고, 김치코인 지금 막, 예, 불장인 척 하고 있는데, 김프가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꼈었다가 지금 확 빠진 모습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매수를 하면 도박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명심하세요. 열 번, 열 번 맞춰도 한 번 리스크 관리 못해서 부러지면요, 그동안 수익 났던 거 다 반납입니다. 다 반납. 다 반납하고 마이너스예요. 물리는 거예요, 그때 가서는요. 그래서 기회비용을 잘 생각하셔야 되고, 여유 되는 자금으로만 지금은 소소하게 접근을 하시고요. 무조건 큰 돈, 목돈 절대 금지. 절대 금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를 칠월 때까지는 진짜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섣불리 움직이면 정말 큰일 납니다. 예. 사 년 전 모습과 굉장히 흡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저는 좀 더, 더 조심스러운 거고, 물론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상승하길 바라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고 대응을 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요, 이만큼을 여기서 만약 꼭대기에서 물렸다고 쳐볼게요, 우리가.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어차피 하락 시그널이 그려졌으면요, 다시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해도요, 우리 그거 욕심내면 안 돼요. 일단 지키는 게 우선이에요. 마지막에 올라도요, 올랐을 때 어느 정도 오르는 모습을 보일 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 시장이 이 대중들을 어떻게 흔드냐면요, 포모, 포모, 포모와 퍼드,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이게 지금 공포 심리거든요. 예, 인간의 어떠한 공포 심리인데 이 두 가지 심리를 가지고서 지금 흔드는 거예요. 포모가 뭐냐? 나를 두고 갈까봐. 예. 내가 이 시장에서 이 시장에 참여하지 못하고 나만 소외될까봐. 그런 공포가 포모예요. 여기서 반등에 살짝 떨어지는 모습 보이다가 다시 또 갈 것 같은데 그냥 가버리면 어떡하지? 나를 두고. 어 그러면 나는 어 매수를 저점 매수를 못하고 난 또 기회를 날렸네. 이런 공포를 주는 게 바로 포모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포모와 퍼드, 이 퍼드 이거는 이제 어 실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려갈 내려갈까봐 내려갈까봐 공포가 있는 거지 또 이제. 아, 왜 이런 포모와 퍼드를 가지고서 계속해서 지금 이 시장을 흔들고 있는데, 그럼 이럴 때 우리 여기서 흔들릴 게 아니고 우리는 현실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시장을요. 예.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해요. 차트 거짓말 안 해요. 차트는 거짓말 안 하는데요, 사람이 거짓말해요, 항상. 조만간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어, 큰 뉴스가 하나 나올 겁니다. 미국에서든 한국에서든요, 어떤 규제에 관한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어떠한 큰 뉴스가 한번 유월, 칠월 사이에 터질 거예요. 예. 왜냐면은 이게 터져야지 그들이 원하는 그림을 만들 수 있거든요. 좀 더 쉽게. 그 때문에 어, 해외 세력이든 국내든 어딘가에서는요, 육, 칠월 안에 어, 큰 어떤 뉴스가 한번 터질 거고, 그, 그게 어, 연준 쪽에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어, 어디서 나올지는 몰라요. 아무튼 어딘가에서는요, 유월, 칠월 사이에 큰 뉴스를 하나 던질 거예요. 그걸 트리거로 삼아서 분명히 하락장을 더 조성을 할 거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공포 구간까지 극도로 끌어내릴 겁니다. 네. 그리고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이 마무리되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이제 예, 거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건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몰라요. 그래서 그걸 지켜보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제 예상으로는 유월, 칠월 정도? 예. 빠르면 유월, 예. 늦어도 칠월 안에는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하는 거는 정말 도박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제가 예상한 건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안에서 대응을 하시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뭐 지금 뭐 내 성향에 따라 다를 수가 있잖아요. 나는 공격적으로 하는 성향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난 좀 나에겐 더 기회이고, 어, 이런 시장을 노려서 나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시장 진입하시면 되고요. 나는 좀 더 안정적으로 리스크를 줄이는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한, 한 발자국 물러설 때입니다, 지금은. 예, 물러서서 시장을 바라볼 때고, 비가 오면은 비를 피하고 가도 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본인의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시장을 접근하시면 되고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동안에 이 시장을 봐, 봐왔을 때는요, 예, 우린 지금 두 가지 시, 시나리오에 서 있어요. 이 중간에 서 있는데요. 이게 정말로 유월, 칠월에 딱 결정이 났는데 보니까는 시즌이 완전히 종료되는 시그널이다 라고 하면은 이, 삼 년 버틸 각오 하시면 되고요. 어, 시, 시즌, 시즌이 끝나지 않고 다시, 어, 정확히 하, 하락을 마무리 짓고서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전반전 종료가 됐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니까 후반전 남은 거예요. 그러면은 연말까지 끌고 가는 거거든요, 그때는. 예, 근데 저는 이게 전반전이고 한 칠월 정도에 이제 마무리가 돼가지고서 연말까지 끌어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내년, 내년부터 특금법이 있어요. 내년 일월. 내년 일월부터 특금법을 이제 적용한다고 했는데 코인에 세금 붙이는 거예요. 특금법이요. 코인에 세금을 붙이겠다 이거야. 근데 이 세금을 어떻게 붙이냐면요. 내가 지금 만약에 여기서 샀어요, 코인을. 근데 내년에 가서 엄청 코인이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엄청 올랐어. 올랐으면은 만약에 일억이 갔어, 진짜 비트코인이. 근데 나 오천만 원에 샀다 이거야. 적으면 설명드릴게요. 오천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일억에, 일억까지 올랐어요, 코인이. 그래서 이렇게 매도를 했어요. 근데 내년에 일월 일일 날 가격이 일, 시, 시가가 일억이야, 코인이. 자, 그러면은 우리 세금 얼마 내는 거예요? 특금법 적용하면은? 오천에 구매해서 특금법이 뭐냐면요. 코인, 어, 매매 차익에 대해서, 어, 이십오 퍼센트인가? 세금을 징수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오천에 구매했어요. 일억에 매도했어요. 근데 일월 일일 시가가 일억이에요. 그러면 오천만 원 이득이 났죠. 거기서 이십오 퍼센트 내면 얼마예요? 그렇게 계산하는 게 맞을까요? 정답은요. 낼 세금은 없어요.
오천에 올해 이번 연도에 오천에 구매를 하던 삼천에 구매를 하던 팔천에 얼마에 구매를 하던요. 일월 일일 시가로 잡혀요. 매입, 내가 매입한 그 기준을. 일월 일일 딱 되면요. 스냅샷을 딱 찍어가지고선 이때 가격이 모든 이 전에 구매한 사람들은 코인 가격이 얼마가 됐든 그냥 일억이 되는 거예요. 딱 그 시가로 치는 거예요. 매입가를. 근데 만약에 일월 일일 전에 코인이 이미 올라 있어. 쭉 올라 있어. 그러는데 일월, 이미 올라 있는 상태에서 내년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다 돈 벌어 있고 다 있는 상태에서 누가 세금, 세금 낼 사람 누가 있어요? 아무도 세금 낼 사람 없어요. 오히려 다 돈을 벌었는데 세금 낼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특금법을 재그, 적용을 했는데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 시나리오가 시즌 투다. 아니 저거 시나리오 투다. 두 번째 시나리오다. 시즌이 전반전이 종료가 됐고요. 후반전이 남았는데 칠월 중으로 방향을 정할 것이다. 그 칠월에 유월에서 칠월 정도로 방향이 잡힌 다음에 후반전이 시작이 될 건데 그걸 연말까지 끌고 가서 연말에 고점 갱신을 할 거다. 연말까지 엄청나게 코인을 끌어올릴 거다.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코인이 또 올라갔잖아요. 코인이 올라갔어. 비트코인이 막 전고점 갱신해서 막 올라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걸 가지고 또 이제 마케팅을 하고 뉴스를 터뜨립니다. 고점이 갱신했으니까요. 그러면 그때 가서 새로운 코린이들과 새로운 신규 유입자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이 시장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시장 참여자들이 들어오면요. 그 전에 이미, 이미 전반전 종료될 때 여기서 기관과 세력들은 다 매집을 다시 할 거예요. 예. 특히 미국에 있는 금융권 세력들 여기서 다 매집을 할 겁니다. 그리고선 후반전 끌고 간 다음에요. 마지막 연말에요. 이제 또 김치코인으로 이제 또 불장을 연출을 하겠죠. 김치코인으로 가지고선 또 국내 업비트에서 어 불장을 연출을 한 다음에 어 갑자기 그걸로다가 이제 또 마케팅을 한다고요. 커뮤니티에도 올리고요. 어, 여기저기다 뿌리면서 찌라시를 뿌리면서 코인 열 배 갔다 백 배 갔다 뭐 김치코인 진짜 그때 백 배 갈 수도 있어요. 백 배 갔다 열 배 갔다 하면서요. 그것도 막 또 뿌리고 마케팅을 해요. 그럼 새로운 신규 시장 참여자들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되면서 다시 또 거품이 버블이 엄청나게 끼고 되, 끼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상승 파동에서. 예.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연말엔 이미 고점 갱신을 했기 때문에 그때 들어오는 사람들 그때부터 버블 경영이에요. 그 다음에 일월 일일로 넘어가요. 내년 일월로. 그러면 그때 이미 고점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거기서 버블이 더 껴요. 그 버블에 대해서는요, 다 이거 내는 거예요. 이제 세금. 그러면 이제 내년에 이제 새로운 시장 참여자들은요, 무조건 세금을 다 내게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럼 그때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을 하다가 한 번 더 하락장이 와요. 예, 버블이 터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매집을 해가지고 연말까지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내년에 세금을 다 내게 하, 하려고 하는 어, 그런 시나리오로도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현금 관망하는 게 무조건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은 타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예. 계속 떨어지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 동안은 하락을 할 거고 앞으로 계속 유월, 칠월 지켜봐야 된다고, 방향성 잡힐 때까지요. 이거 반등 올 거다. 또 반, 조금 이제 올라, 여기서 조금 올라가면 이제 어 반등 시작인가 하고 또, 또 달려들고 또 달려들어요. 말씀드렸어요. 포모에 속지 말라고요. 예, 계속 흔들리지 마세요. 음. 하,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요. 자들, 다, 여러분들 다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명심하세요. 열 번 수익이 나도요. 한 번 꺾이면 모든 걸 잃는다. 예. 하지만 버티면 오른다는, 예, 불변의 법칙이긴 한데 몇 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번 후, 후반전 때 이제 그때 이제 수익 보는 사람들은 졸업을 하고 내년에 새로운 시장 참여자들이 나오, 들어오는 거예요. 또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 사이클 돌 동안요. 그러니까 지금 김치코인들 오른다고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물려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계속 분할, 분할, 분할 매도를 하세요. 현금 관망 하시고요. 예. 조정장 마무리 될 때까지 우리는 관망하면 됩니다. 명심하세요. 열 번 먹어도 한 번 부러지면 다 잃고 모든 걸 날리는 게 이 시장이에요. 반드시 명심하세요. 예. 아무튼 제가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또 중간중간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예, 대응 항상 잘 하시고요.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장 하루 이틀 하다 끝날 거 아니고 내년에 끝나지도 않아요. 내년에 특금법 한다고 해서 이 시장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 시장은 계속 갑니다. 평생을 우리랑 함께 가야 될 시장인데 지금 이거 꺾이는 건요, 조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린 대응 잘하면 돼요. 한 번만 잘 피해도 그게 복리가 돼서 돌아오기 때문에 그 다음 사이클에서는 더 크게 먹어요. 복리에 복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 명심하세요. 한 번 피하는 거 잘 피하면 돼요. 그럼 그 다음 사이클에서 부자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에 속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좋아요, 구독하시고요. 항상 방심하지 마세요. 계속해서 주시하시고, 예. 속지 마세요. 감사합니다.